예, 안녕하세요, 너님들 나입니다.
야놀자로 하셨죠? 어플로.
예, 지금 여기 오시면은 여기 안에 계란도 있고요, 라면도 있습니다. 여기 여기서 숙소를 예, 하룻밤 주무시면요, 아침에 이제 여기서 저녁 새벽 열두 시부터 예, 새벽 영 시부터 이제 먹을 수 있는데, 이쪽에 보시면요 인덕션까지 있어가지고 계란 후라이도 먹을 수 있고 라면을 같이 먹을 수도 있고, 여기 한강라면, 그리고 여기 라면, 예, 요즘에 유행하는 삼양라면입니다.
어, 사장님 유튜브 하세요? 어? 어, 새벽 영 시부터. 아, 한강라면, 그다음 토스트.
그리고 토스트까지. 밥은 아니죠.
아, 햇반도 있어요.
아, 햇반?
<laughs>
아, 햇반까지 이제, 와, 이러면 뭐 남는 게 없는데? 야, 이게, 예, 이 모든 게 공짜입니다, 공짜.
렌, 렌즈 여기 있고. 네, 다 공짜예요.
아, 이쪽 근방에서 조식까지 제공하는 데는 없습니다.
저희, 저희 집 손님 제일 많은 집이에요. 그래서 이걸로.
예, 아, 그래도 다행히 어떻게 이 방 잡아가지고 다행입니다.
그리고 또 고기 잡은 거 가지고 오셔서 저녁 때는 삼겹살하고 막 문어하고 잡 거기서 구워도 드시고.
아, 그러시고, 아, 그럼 혹시 뭐 잡은 거 보관돼 주세요?
<laughs> 보관 냉동고 있죠.
아, 냉동까지 있고, 이쪽에 보시면 이제, 예, 반찬은 조금씩 이제 드시면 됩니다.
엘리베이터 앞에 냉동고 있어요. 찍으세요.
그냥 다 그냥 무료로, 다 공짜로.
다 공짜예요. 물 그냥 프리로.
예.
음료수 다, 다.
와.
손님 가시고 싶은 대로 다.
아, 그리고 낚시하고, 낚시 이제 보관할 수 있는 냉동고.
그 다음에 이게 냉동고.
예, 나입니다. 지금 여기 호텔 비타민 앞인데 여기 딱 보이시죠? 최고 청결, 최고 친절, 무료 조식 제공. 아, 아까 영상 보셨죠? 장난 아니네요, 여기. 와, 그러면 굳이 새벽에 일어나서 라면 먹을 필요도 없고. 이야, 기가 막힙니다. 아, 신라면 삼 기광태님이 후라이를 하고 이 새벽 세 시에 참 맛은 봐야죠. 토스트, 토스트, 토스트. 이야, 라면에 토스트에 뭐 계란 반숙에. 예, 안녕하세요, 너희님들 나입니다. 지금 여기는 왕등도입니다. 왕등도. 왕등도에 문어를 잡으러 왔습니다. 여기는 군산 도시어부입니다. 도시어부 타고 군산 왕등도로 문어를 좀 잡으러 왔습니다. 과연 군산의 문어가 요즘에 좀 잘 나올지, 저번 주에 좀 문어가 잘 나왔다고 하는데 나여 밴드분들 총 열한 분, 열한 분인가 열두 분인가 해서 같이 좀 왔습니다. 아, 저기 밴드, 밴드 형님이 이 단팥빵, 단팥빵이랑 밴드 우리 기광태님이, 야, 이거 뭔, 뭐야, 이거 핫팩에다가, 아, 날씨가 추우니까 먼저 이걸 싹 다 돌리고 해야겠네요. 예, 상보 형님.
예. 감사합니다.
예, 광태님이 또.
형, 형님.
예, 안녕하세요. 유튜버 <laughs> 나이라고 하는데요.
아, 그래요?
예, 그 추우니까 그 핫팩 같은 거 있으니까 좀, 예, 드시면서, 예.
아유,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제가 가져가는 건 저희 밴드분이 가져왔거든요. 낚시 수건 내 거. 팀 나여. 예, 팀 나여. 그냥 드릴게요. 델리리그 채비에요, 형님.
비비툰.
예, 비비툰이요.
아,
예, 형수님 또 드려, 또 드려야죠. 이것도 델리리그 비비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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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호형님. 델리리그 비비튠이요.
감사합니다.
예, 예, 이 채비 가, 뭔지 모르죠? 쭈꾸미 갑오징어 한 채까지도 할 수 있는 그 털보낚시에서 나온 델리리그 비비튠이라고.
예.
예, 문어 채비는 아니니까 나중에 뭐 쭈꾸미나 갑오징어나 심해 갑오징어도 할 때도 되거든요.
아,
내가 줬잖아 그때.
아, 그때 이게 이거예요?
델리리그 이 세대 이게
아,
이거는 더 새로 나온 거, 더 좋은 거.
새로 나온 거.
어, 예, 고맙습니다.
예, 예. 오늘 그 사용할, 아, 오늘 사용할 낚싯대, 예, 요즘에 계속 지금 잘 쓰고 있는 엔에이치코리아에서 나온 슈터 옥토퍼스 투 비 백칠십이 엠에이치대 낚싯대가 좀 가볍습니다. 그리고 릴은 바낙스 아폴로. 예, 그리고 에기는 미리 다 세팅을 좀 해놨습니다. 이게 예, 국민 에기들 뭐 수박, 고추장, 옥수수, 오로라 등등 해서 이제 시작을 하려고 하는데 아직까지 배에도 지금 잡으신 분들은 아직까지는 없습니다. 뭐 많은 기대는 안 하고 왔습니다. 까놓고 말해가지고 하다가 안 되면 그냥 잠이나 자다 가야지. 아, 그럼 일단 낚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여 출발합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사장님. 오, 사이즈 한 오, 사백오십.
좀 더 써, 오백이라고.
<laughs> 축하드립니다.
너무 하는구만. 사도.
그래도 문어 있네. 어우, 상보 형님 히트. 오호.
아, 잠깐만.
그래도 어디. 오, 오, 키로급이다. 한 팔백?
자, 이렇게 잡으셔.
아, 상보 형님 축하드립니다.
어, 감사합니다.
이야, 크다.
자, 웃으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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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으셔.
바늘이 이렇게 개판이 될 때는 뭐다? 명품 다이손, 아, 다이손 애기바늘 교정기로 하시면 됩니다. 다 이런 거는 집어넣고 빼고, 아, 아, 예, 바로바로 명품 다이손 애기바늘 교정기.
네, 선수 한번 봐주세요.
응, 상태. 오, 좋아, 좋아, 좋아.
빨간 옷 입으신 분.
아, 아, 이거는 그냥 뭐 더,
선수 있으시면 올라오면, 올라오고 난 다음에 십삼 번 봐주세요.
그냥 들으셔도 돼. 이거.
예, 예, 예. 어, 내가 잡은 건 아니지만은, 응. 응.
A few moments later. One year later. Two thousand years later. One year later. Two thousand years later.
아, <laughs> 어, 나요. <laughs> 나요. 나요. <laughs> 잡았네. <laughs>
물때가 그런지 몰라도 그리 많이 나오지는 않았습니다. 저번 주에 난리 났다고 해서 기대를 하고 왔는데 뭐 그렇습니다. 올해 군산문어 힘드네요. 다행히도 몇몇 분들은 키로국 잡았으니 그나마라도 위안을 삼아야죠. 군산문어 아 저는 올해 졸업합니다. 내성이 심합니다. 오늘은 영상이 안 죄송합니다. 군산 오시면 비타민 호텔에서 주무세요. 조심 무료입니다. 겁나게 짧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델리리그 비비튠 이벤트 출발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나입니다. 오늘 영상부터는 이제 델리리그 이 세대 나눔 이벤트는 이제 더 이상 하지 않습니다. 아, 그렇다고 뭐 실망을 하지 마세요. 오늘 이 영상부터 나눔 이벤트가 이제 델리리그 일 세대에서 델리리그 비비튠으로 바뀝니다. 마찬가지로 다섯 분에게 델리리그 비비튠 두 개씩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델리리그 비비튠 같은 경우는 종류가 총 세 가지입니다. 단차 없는 것, 십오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근데 랜덤으로 두 개씩 이제 다섯 분들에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올라가면은 바로 이벤트 참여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당첨자분들은 유튜브 게시물에 있는 이메일이나 나여 밴드에서 저에게 일대일 채팅으로 성함, 주소, 전화번호를 주시면 영상이 올라간 후 일주일 뒤에 발표합니다. 당첨자 발표 후 다시 일주일 동안 당첨자분이 연락이 안 될 시 무효가 되니 꼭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매번 새로운 영상이 올라가도 당첨 중복이 가능합니다. 많은 참여 바랍니다. 당첨의 행운이 있길 바랍니다. 유튜브 고정 댓글에 나여밴드 초대장이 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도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누구? 나여.